전치사와 접속사를 한꺼번에 묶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치사는요, 명사 또는 대명사 전에, 그러니까 앞에 위치에서 다른 단어와 관계를 이어주는 거예요. 전치사 다음에 무조건 명사가 나옵니다. 시간, 장소, 위치, 방향, 기타가 있습니다. At eleven, 시간은 at이죠. 열한 시에. 월요일에는 on, 오월에 달 월이면 in, 이천이십 년도에 연도면 in. 여기 정리해 놨습니다. 그 다음에 시간이 있고 장소가 있습니다. 장소. 공원에 작은 장소일 때는 at, 정확한 지점, on the desk, 표면에, 책상 표면에, 방 안에. 그래서 정확한 지점이나 장, 작은 장소는 at이고요. 어디 어디 표면에 할 때는 on이고요. 그래서 시간이나 장소에 보면은 at, on, in은 공통적으로 쓰입니다. 위치 보겠습니다. Behind you, 네 뒤에, 그 다음에 그 나무 옆에, next to the tree, 그 나무 옆에. 방향을 보겠습니다. 학교 쪽으로, 로, to, through the window, 그 창문을 통과해서 그 길을 가로, across the road. 자, across the road는 같이 암기해 주세요. 이렇게 쓰니까요. Across the road, 길을 가로질러서. 그 다음에 기타적으로 그와 함께, 너 없이, without you, about it, 그것에 대해. 형용사랑 헷갈리면 안 되는 것은 형용사 다음에 명사가 나오죠. 전치사는 전치사 다음에 명사가 나오죠. 헷갈리면 안 되는 것은 형용사가 명사를 수식해서 명사와 함께 합체가 되어서 명사가 되는 거예요. 형용사랑 명사랑 합체돼서 명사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전치사는 형용사처럼 명사를 수식하는 것이 아니라 전치사와 명사가 형용사 역할이나 부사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 지금 어려울 수 있지만 전치사는 혼자서 역할을 감당해낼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전치사는 명사랑 합체돼서 역할이 수행이 됩니다. 바로 수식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치사는 명사 앞에 위치합니다. 형용사랑 전치사가 다른 게 뭔지 아십니까? 형용사 다음에 명사 오죠. 전치사 다음에 명사 오죠. 똑같은 것 같죠? 하지만 형용사는 명사랑 붙어가지고 껴안고 붙어서 명사 되는 거야. 하지만 전치사는 명사 본래 앞에 딱 서가지고 자기가 마치 뭐가 되는 것처럼 딱 서 있는 거예요. 전치사는 명사 일장 앞에 서서 형용사랑 부사가 되는 거예요. 이장이 되는 거예요. 바로 형용사와 부사가 됩니다. 형용사가 된다는 말은 명사를 수식한다는 말이고, 크게 부사가 된다는 말은 동사를 수식한다는 얘기입니다. 전치사 혼자서 올 수는 없습니다. 명사는 혼자 할 수 있죠. 주어도 될 수 있고 뭐 목적어도 될 수 있죠. 예문을 통해서 봐야지 더 정확합니다. 전치사와 명사가 합체돼서 단어가 두 개 이상이 됐으니까 구라고 합니다. 구, 구. 절은 뭡니까? 절, 구절 할 때 절. 절은 주어와 동사가 있다는 말이고, 문장은 뭡니까? 주어 동사가 있대 문장부호, 점이라든지 뭐가 문장부호가 있어야 돼요. 맨 앞에 대문자를 쓰고요.
하지만 문장부호가 없거나 대문자가 아니거나 그렇지만 주어 동사가 있는 것은 절이라고 합니다. 단어 두 개 이상은 구라고 합니다. On the desk, 그 책상 위에, 그 책상 표면에라는 구가 있죠. 이거를 전치사 명사 구라고 합니다. 짧게 말하면 전명구라고 합니다. 전치사 명사구. 이 전명구라고 하는데 여기도 on the desk 전명구가 있는데 이 전명구 전치사 명사구의 역할은 바로 두 가지가 있다는 얘기죠. 수식어인데 수식어 두 가지. 바로 형용사와 부사예요. 형용사 뭐라고요? 명사 수식하는 거죠. The bag on the desk is hers. 그 가방은 그녀의 것인데 어떤 가방입니까? 그 책상 표면에 있는 그 가방은 그녀의 것이다. 여기서 전명구는 명사를 수식했기 때문에 the bag을 형용사구라고 합니다. 형용사입니다. 형용사. 자, 그 가방은 그 책상 표면에 있다. 책상 표면에 있다. 자, 책상 표면에 있다니까 바로 이것은 부사입니다. 부사. is를 수식했기 때문이죠. 여기서 가끔 착각하는 학생이 있습니다. 아, 선생님, 그러면 이렇게 하면 안 됩니까? 그 책상 표면에 있는 그 가방은 있다. 이렇게 절대 되지 않습니다. 동사, 동사를 건너뛰어서 자기 멋대로 막 이렇게 뒤죽박죽 해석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 가방은 있다. 어디에? 여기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건 어떻게 돼? 그 가방, 어떤 가방? 책상에 있는 가방은 그녀의 것이다. 이렇게 영어식으로 해석을 해야지 이거를 막 이렇게 가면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그는 여덟 시에 일어난다. 잠에서 깬다. 부사죠? 여덟 시에 동사한다. 그는 간다. 어디로? 학교로. 방향을 나타내는 전치사. 다 이 부사구, 그죠? 여기로 간다. 전치사, 명사 같이 봐야 됩니다. 전치사 혼자 올 수 없어요. 그 학교는 그의 집 근처에 있다. 즉 위치를 나타내죠. 부사구입니다. 동사 수식했습니다. 그 학교인데 어떤 학교? 그의 집 근처에 있는 학교는, 자, 여기서 near his house로 똑같이 생겼지만 얘는 형용사입니다. 왜? school을 수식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의 집 근처에 있는 학교는 학교는 그 큰 나무 뒤에 있다. Behind the big tree. 자, 전명구가 바로 여기 동사 수식했기 때문에 얘는 부사가 되겠습니다. 자, 요약을 합니다. 전치사는 명사와 함께 있음으로 인해서 형용사처럼 막 명사의 성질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바로 시간, 장소, 위치, 방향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명사와 함께 합체돼서 바로 수식어 역할을 하는데 그 수식어는 두 가지입니다. 형용사냐 부사냐. 명사 수식하면 형용사 전명구가, 전명구가 동사를 수식하면 부사가 됩니다.